안녕, 솔미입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이디야 봄딸기 라떼를 마시고 영감을 받아 이렇게 촉촉한 메이크업으로 표현해봤어요. 속광에 차오르는 피부 표현과 glow한 lip 컬러가 포인트랍니다. 우유와 딸기가 섞이면 부드러운 핑크빛이 보이는데 이 컬러가 너무 예쁘고 비주얼만큼 맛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블러셔와 lip 컬러도 라떼처럼 예쁜 핑크 컬러들을 사용했어요. 그럼 꿀템 가득한 딸기라떼 메이크업 같이 해볼까요? 제가 요새 넘버즈인 제품들에 진짜 푹 빠졌어요. 여기 브랜드가 완전 토너 맛집이더라고요. 이게 피부 정돈도 잘 해주면서 촉촉하게 마무리해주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닥터로 써도 좋고 그냥 흡수시켜도 좋은데 오늘은 속광이 포인트라 두 번 더 발라줄게요. 살짝 촉촉하면서 부드럽게 발려서 좋아요. 선크림 기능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토너크림 기능에 충실해서 잘 쓰는 제품입니다. 최근에 네이밍 파데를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게 얇게 발리면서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아요. 근데 커버력은 그냥저냥 보통입니다. 그래서 컨실러랑 같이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커버력이 크게 중요하지 않다면은 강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오늘은 맑고 얇은 피부 표현을 해주려고 모공 브러쉬를 사용을 해줬는데요. 쿠모 브러쉬인데 얇게 발리면서 모공도 잘 채워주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브러쉬 빠는 게 귀찮아서 잘 안 쓰긴 하는데 가끔 쓸 때마다 너무 좋아서 감탄하는 브러쉬입니다. 저의 인생템 중 하나인데요. 한 10통은 쓴 것 같아요. spot 커버용보다는 베이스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컬러도 예쁘고 진짜 얇게 커버해줘서 메이크업이 두꺼워지지 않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는 겸 커버용으로 사용을 해줍니다. 안쪽에 소량만 발라주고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다크서클을 커버해줄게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얇게 올려주고 퍼프로 마무리해주세요. 이게 다크서클 커버도 잘 되고 그린 컬러도 꽤 괜찮더라고요. 근데 잡티 커버하는 컬러가 좀 어두워요. 그래도 꽤 괜찮은 제품이에요. 얼굴 윤곽을 잡아줄게요. 눈두덩이와 눈썹에도 살짝씩 터치를 해줘서 유분기를 잡아놔주고 콧대 shading도 해주세요. 그리고 턱선에도 가볍게 윤곽을 잡아줄게요. 오늘 눈썹은 본인이 갖고 있는 눈썹에서 두꺼워지지 않게 최대한 얇고 일자 눈썹으로 그려주고 그리고 brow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썹 컬러를 헤어 컬러와 맞춰서 조금 더 밝혀줄게요. 오늘은 입큰 팔레트를 사용해줄게요. 딸기우유 같은 핑크 컬러를 베이스로 깔아줄 건데요. 훌렁한 베이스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핑크 컬러가 너무 진하지 않게 발라주세요. under도 핑크 컬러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살짝만 발라줄게요.
미세한 골드펄이 너무 예쁜 코랄 컬러를 발라줄 건데요. 쌍꺼풀 라인 안쪽을 위주로 발라주고 나서 살살 블렌딩하면서 전체적으로 컬러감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아이라인 영역에 브라운 컬러를 발라줘서 조금 더 그윽한 느낌이 나게 해줄게요. 언더 중앙에 아주 소량만 글리터를 발라줄 건데요. 이 영역에 발라두면 은근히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이라인은 눈매를 따라서 일자로 약간 처지게 그려주고 손톱 끝으로 라인을 뾰족하게 빼줬어요. 강아지처럼 처지면서 순한 눈처럼 보이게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브로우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거 이번 신상 마스카라인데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 깔끔하게 발리면서도 적당히 뭉치게 발려서 완전 제 타입이었어요. 언더에 바르기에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딱 두 번 발라준 건데 진짜 예쁘게 잘 발렸죠? 코끝, 콧대 중간, 입술산에 가볍게 발라주고 제일 중요한 건 눈 아래쪽, 이쪽에 진짜 소량만 스치듯이 발라주는데 이거 하나 해주면 피부가 되게 맑고 투명해 보이더라고요. 오늘 베이스 메이크업의 완전 포인트예요. 블러셔는 맑은 핑크빛 컬러를 사용해줄 건데요. 약간 흰기가 돌아서 쿨 톤 분들이 바르면 진짜 예쁠 거예요. 눈동자를 기준으로 안쪽은 침범하지 않고 바깥쪽을 터치하면서 광대를 위주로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요건 촉촉한 광이 돋보이는 컬러 립밤인데요. 입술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는데 너무 많은 양이 발리지 않게 조절하면서 발라주세요. 핑크 레드 컬러를 사용을 해줄 거고요. 진하지 않게 바를 거라 립 브러쉬는 필수예요. 적당량을 묻혀서 입술 전체에 컬러감을 넣어주면 되는데 진해지지 않게 소량씩 조금만 발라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 대체적으로 쿨한 느낌이 많이 나게 해서 특히 쿨 톤 분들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 그럼 안녕!